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새로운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저희가 만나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중요한 것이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크롬 또는 엣지와 같은 브라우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이 잘 원활히 작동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주소는 첫 번째 교재에도 나와 있었지만 www.javamath.com, javamath.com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됩니다. 여기서 저희가 시흥서울대 창의코딩 코딩나라 이 탭을 클릭하시면 저희가 코딩할 수 있는 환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일단 로그인을 해놨는데요. 여러분들도 로그인을 하셔서 여기 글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가장 먼저 하는 건 Begin XYZ를 클릭하시는 겁니다. 자, 저희가 저번 시간에 했던 STLRUD 이 6가지 코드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. 저희가 자연스럽게 do it 예를 들면은 10S 하면은 앞으로 간다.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한번 해봤죠. 이 거북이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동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서 일단 오늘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로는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저희가 저번에 이름을 써봤을 때 조금 불편했던 게 없나요? 자, 간단한 이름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조금 긴 이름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H자를 쓰겠다라고 얘기하면은 이 거북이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교재 첫 번째 장에도 저희가 이제 십자가 모양 이런 걸 만들어 놨는데요. 예를 들면은 이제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거북이가 너무 많이 이동해야 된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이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. 간단한 걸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이 지금 코드를 이런 식으로 do it SEUDES라고 했는데, 저희가 중요한 건 이거를 어떻게 나올 거란 까지 상상할 수 있죠. 세 칸 앞으로 가고 위로 가고 내려가고 다시 앞으로 갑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앞정 뒤집어 놓은 모양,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사실 이게 그렇게 좋은 코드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EUED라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세 칸 앞으로 가고 두 칸 위로 가고 두 칸 내려와서 앞으로 두 칸 갔습니다. 이 두 칸 위로 가고 두 칸 내려오는 게 이 코드가 중복된 거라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죠.
자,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코드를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. 위치를 저장하고 돌아오는 겁니다. 자, 똑같은 코드인데 만약에 거북이가 세 칸 앞으로 간 다음에 요 위치를 저장을 하고 위로만 올라간다. 위에 그림만 그린다. 나는 위치는 안 바꾸고요. 그림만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앞으로 두 칸이 간다고 하면 편리할 겁니다. 자, 그때 저희가 사용하는 게 이 대괄호예요. 대괄호. 대괄호는 이 거북이의 위치를 바꾸질 않습니다. 뭐 정확히 나누면 앞에 건 저장하고 뒤에 건 불러온다는 개념인데 그냥 이 대괄호 안에 있는 거는 위치 전혀 바꾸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3S를 한 다음에 2U를 한번 해봅시다. 다시 2S를 해봅시다. 자, 새로 만들 때는 저희가 항상 begin XYZ를 눌러주십시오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세 칸 앞으로 가고 위로 그림은 그리는데 위치는 거북이의 위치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. 다시 두 칸 갑니다. 실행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. 3S, 2S 이동한 건 이거고 2U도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. 예를 들면은 이 안에는 굉장히 많은 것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된다고 해도 이 안에 거는 위치, 거북이의 위치를 바꾸는 건 아니기 때문에 3S, 2S 밑에 줄로만 이동한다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쵸? 위쪽으로 아무리 거북이가 많은 그림을 그렸다고 해도 다시 이 위치로 돌아와서 앞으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. 자, 이 대괄호를 이용하면은 복잡한 작품들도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. 여기까지 저희가 기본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아직 숙달이 안 됐을 거기 때문에 활동 1번과 2번을 해가지고 글을 올려주십시오. 아마 분반이 이제 됐을 텐데요. 글쓰기를 누르고 제목은 예를 들면 오늘이 두 번째 차시니까 활동 1번은 2-1, 그리고 자기 이름, 저는 예를 들면 여기다 홍길동, 그리고 뭐 여기 이 주제, 해당하는 주제에 대한 그 키워드를 써주시면 돼요. 저희가 이름과 키워드를 쓰는 이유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다시 확인하고 싶을 수가 있거든요. 뭐 코딩을 하다가 막히는 게 있을 때마다 교재를 찾아보는 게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장을 해놓은 다음에 나중에 예를 들면 여기다가 자기 이름 홍길동, 지금은 글이 없지만요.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자신이 여태까지 했던 작품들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참조하기가 편할 겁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위치를 저장하고 돌아오는 대괄호의 역할을 학습해 봤습니다.